휴일 아침이에요. 요즘 사람들과 만나는 일이 잦아지면서 외식도 야식도 많아진 남편. 몸 관리를 좀 해야겠어. 더 건강해지고 싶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더 건강한 몸을 가지고 싶어하는 남편을 위해 항산화 성분 가득한 생채소 밀프렙을 준비했어요. 오늘 밀프렙은 체중 관리도 하면서 혈관을 건강하게 하고 우리 몸속 세포들을 튼튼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면을 좋아하는 분들을 위한 맞춤형 밀프렙이 되겠어요. 시작해 볼게요. 사실 밀프렙은 채소를 씻고 준비하는 일이 절반이에요. 깨끗하게 씻는 일부터 해야 한답니다. 레몬을 다 먹어서 한 봉지 사왔어요. 레몬은 주로 아침 공복에 짜서 마시는데요. 오늘은 소스에 사용할 거예요. 깨끗한 물에 레몬을 담고 친환경 수세미를 사용해서 꼼꼼하게 닦아줍니다. 한두 차례 깨끗하게 씻고 물기 빼서 통에 담아두고 사용해요. 집 근처 노인 아파트에 계시는 할머니께서 텃밭에 직접 키우신 깻잎이에요. 깻잎처럼 주름이나 잔털이 있는 채소들은 물에 5분 정도 담가 두었다가 씻으면 좋아요. 흔들어서 씻고 새 물에 다시 씻고. 깻잎이 연하진 않지만 굉장히 향긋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아주 잘 자랐어요. 너무 감사하네요. 흔들어서 씻기를 몇 차례 반복하고 물기 쏙 빼서 준비해요. 깻잎은 여름 밀프렙에 정말 좋은 식재료죠. 향이 좋아서 입맛을 돋우게 할 뿐만 아니라 시금치보다 2배 이상의 철분이 들어있거든요. 철분 함량이 매우 높은 채소로 뼈를 건강하게 하고 잠도 잘 자게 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답니다. 다음은 양배추예요. 먹고 남은 보라 양배추 조각과 양배추는 겹친 부분들 떼서 물에 넣고 잠시 두었다가 몇 차례 씻어줍니다. 보통 채소들은 물에 흔들어서 5분 정도 담가 두었다가 씻기를 몇 차례 하는 것으로 마무리해요. 양배추는 위를 튼튼하게 하고 포만감을 주고 섬유질이 풍부하고 항암 성분이 놀라울 정도로 많은 채소 중 하나죠. 씻어서 물기를 빼두면 아무것도 없이 그냥 잘라서 한 그릇 먹기만 해도 좋더라고요.
양배추도 최대한 물기를 쪽 빼고 준비해 둡니다. 손질해 두었던 당근과 살짝 먹고 남은 홍피망도 같이 사용할 거예요. 채소만 사용해 밀프렙을 만들어도 좋은데요. 오늘은 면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면두부 밀프렙을 만들 거거든요. 물을 받고 면두부 냄새도 잡고 깨끗하게 씻기 위해 식초 살짝 넣고요. 면두부를 씻어줍니다. 흔들어서 씻고 물 바꾸고 흔들어서 씻고 물 바꾸고 몇 차례를 하면 물이 말끔해지죠. 물기를 최대한 말끔하게 빼서 고슬고슬하게 만들어요. 스피너가 없다면 체에 받쳐서 씻고 털어서 물기를 제거하면 좋아요. 밑준비가 끝났으면 이제 밀프렙 만들기 절반쯤 한 거죠. 냉장고에 정리해두었던 방울토마토까지 꺼내고 이제 신나게 밀프렙 만들기 시작합니다. 필요한 만큼의 용기를 늘어놓고 먼저 면두부 먹기 좋은 크기로 두세 번 잘라서 용기에 제일 먼저 담아요. 차게 먹어도 좋은 면두부는 불지도 않고 단백질도 채울 수 있고 면을 좋아하는 남편에게는 정말 좋은 식재료죠. 적당히 나누어 담고 양배추를 잘라요. 젓가락으로 먹는 밀프렙이라 집어먹기 좋도록 길쭉하게 채를 쳐줍니다. 양배추는 보통 위가 쓰리거나 아플 때 찾는 채소죠. 위를 편안하게 하고 위의 세포 조직을 재생시키는 힘이 있어서 위염이나 위궤양에 도움이 되는 데다 암세포의 증식과 발생을 억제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는 채소랍니다. 건강해지고 싶다면 양배추랑 친하게 지내면 좋겠죠? 적당한 만큼씩 나누어서 담아요. 조금 남아있던 보라 양배추도 나누어서 적당히 담아줍니다. 살짝 먹고 남아있던 홍피망 한 개 잘라서 흰 부분 정리하고 젓가락으로 면과 함께 먹기 좋도록 길게 채 썰어줍니다. 피망은 언제 먹어도 시원하고 달콤하고 은은한 고추향을 주어서 입맛을 돋우는 데다 비타민 캡슐이라고 불릴 정도로 피부에도 좋답니다. 피망은 자르면 물기가 더 많아지는데요. 하루 이틀은 괜찮은데 오늘은 5일짜리 밀프렙을 만드는 중이라 물기 살짝 제해 주었어요. 용기에 적당히 나누어 담습니다. 보라양파, 시원하고 단맛이 있는 데다 음식의 맛과 향이 중요한 키맨 역할을 하는 채소예요. 양파는 혈관 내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평소에 기름기가 많은 음식을 자주 먹는다면 먹어주면 좋죠. 차가운 물에 담아 씻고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둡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 루테인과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한 채소예요. 눈 건강에도 참 좋고 지용성 비타민이 풍부하기 때문에 좋은 지방과 함께 먹으면 좋지요. 칼이나 필러로 얇게 채 썰어서 용기에 나누어 담아줍니다. 색색으로 담기는 채소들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요. 물기 빼두었던 고스레진 양파도 적당히 나누어 담아요. 미리 정리되어 있던 방울토마토, 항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언제 먹어도 참 좋은 채소죠. 5일분 밀프렙이라 자르지 않고 그냥 담아줍니다. 그리고 깻잎. 밀프렙을 만들 때에는 묵직하고 도톰한 채소들은 아래에 두고 이렇게 깻잎처럼 가벼운 채소들은 위에 두면 좋거든요. 깻잎은 최대한 물기를 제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요. 3, 4일분 아니고 5일분 밀프렙이니까요. 너무 얇게 잘라서 날자국을 많이 주면 무르거나 마를 수 있어요. 적당히 잘라서 5개 용기에 소복하게 담으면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생채소 두부면 밀프렙 완성이랍니다. 이제 소스를 만들어야겠죠? 5일분 밀프렙이라 5개의 소스를 만들 거예요. 집에서 크게 계량하지 않아도 되는 제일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소스랍니다. 드레싱을 만들 때에는 식초보다는 단맛이 있는 레몬을 주로 사용해요. 하루 소스에 레몬즙 2큰술씩 필요하거든요. 레몬 서너 개를 자르고 알뜰하게 짜줍니다. 5개의 소스병에 먼저 레몬즙을 2큰술씩 넣어요. 레몬은 우리 몸속 혈관을 건강하게 하는 대표적인 채소예요. 모세혈관 탄성을 높이고 혈액순환 개선을 돕죠. 레몬즙 속에 있는 펙틴 성분은 혈관을 강화하고 구연산이 혈중 노폐물을 제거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간장은 1큰술. 간장은 어떤 간장을 사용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리퀴드 아미노스나 타마리 등 필요에 맞는 간장을 사용해요. 단맛이 필요할 때에는 메이플 시럽을 주로 사용해요. 메이플 시럽은 염증을 억제할 수 있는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할 뿐만 아니라 아연, 마그네슘, 칼슘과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죠. 한 큰술씩 넣고요. 마늘은 한 개씩, 저는 냉동해 두었던 마늘 한 조각씩 사용했어요.
참기름은 반 큰술씩 넣어서 맛있는 향을 더해주어요. 여기까지 5개의 소스병에 똑같은 재료들을 넣었는데요. 이제 들어가는 내용들에 따라 소스 이름이 달라져요. 타히니, 아몬드 버터, 땅콩 버터, 고추장. 소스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거든요. 저는 맛의 변형을 좀 주고 싶어서 요 네 가지 종류를 적절하게 사용했어요. 먼저 타히니인데요. 참깨만 갈아서 만든 일종의 참깨 버터예요. 구운 참깨를 곱게 갈고 부드럽게 만들었답니다. 묽게 만들어진 참깨 버터라 2큰술씩 넣어서 참깨 드레싱을 만들어요. 아몬드 버터는 중량이 좀 있지요. 1큰술 넣고 땅콩 버터도 칼로리가 좀 있는 버터라 1큰술을 넣었답니다. 마지막 소스는 고추장 소스. 한두 큰술 기호에 맞게 넣으면 되지요. 이 소스병에는 간장을 반 큰술만 넣었었거든요. 고추장 1큰술을 넣어서 칼칼한 음식이 땡기는 날엔 요걸 먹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골고루 한 번씩 잘 섞어주고 뚜껑 닫아서 마구 흔들어서 섞어줍니다. 부드럽고 마일드한 타히니 드레싱 2개, 마이너스 칼로리 식재료로 꼽히는 아몬드 드레싱 하나, 고소함의 대명사 땅콩 드레싱 하나, 밋밋한 식단이 지루하게 느껴지는 날에 좋을 고추장 드레싱 하나. 이렇게 드레싱까지 만들고 나면 왠지 일주일이 벌써 여유 있게 느껴진답니다. 차곡차곡 쌓아서 냉장고에 넣어두는 거죠. 밀프렙은 미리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식사 때가 되면 꺼내서 바로 먹을 수 있어 좋아요. 배고픈데 마땅하게 먹을 건강한 음식이 없으면 아무거나 먹게 될 수 있거든요. 밀프렙 해둔 용기를 하나 꺼내서 그날그날 원하는 드레싱을 부어주는 거예요. 드레싱 양이 넉넉하니까요. 맛을 보면서 필요한 만큼만 넣고 골고루 섞어서 맛있게 먹는 거죠.
타히니 드레싱인데요. 부드럽고 고소한데 레몬의 상큼함이 입맛을 개운하게 해요. 깻잎도 양파도 너무 맛있고요. 면두부와도 참 잘 어울려서 샐러드인 듯 비빔국수인 듯 맛있게 한 끼 하기 참 좋아요. 건강한 삶을 원한다면 지금 하는 생활 습관이나 내가 먹고 있는 음식, 마음가짐 등을 바꿔보세요. 생각보다 반응이 빠르게 온답니다. 오늘은 우리 몸속 세포 하나하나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혈관을 건강하게 하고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5일분 점심 밀프렙을 소개해드렸어요. 맛있게 드시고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감사합니다.